현희쌤! 이제 퇴근해요? 저녁은요? 저녁 같이 먹을래요? 오늘도 저녁 안 먹어요? 저녁 안 먹으면 우리 커피 한잔 할까요? 현희쌤! 현희쌤!
뭐 먹을 건데요?
뭐 먹고 싶어요? 많이 좀 먹어요. 더 먹고 싶은 거 없어요?
많이 먹었어요.
더 먹어요, 더. 여기 참치뱃살 하나 주세요.
참치 뱃살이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 왜요?
나한테 왜 잘해줘요?
왜냐니? 좋으니까 그러죠.
뭐가 좋은데요?
사람 좋은데 이유가 있나? 그냥 좋은 거지.
나 같은 애 뭐가 좋을까? 나 티나지 않아요?
뭐가요?
나이 먹을수록 그런 거 감춰지지가 않던데.
뭐가?
대훈 선생님은 좋은 환경에서 사랑받고 자란 티가 나거든요. 항상 밝기도 하고. 근데 나는 그 반대인 거 티나지 않나.
난 좋던데.
응?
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아서. 남자는 결국 가족을 책임져야 되는 사람이니까 책임감도 강해야 하고 나보다 약한 사람을 케어해주는 거 좋아해야 한다고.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어요.
미국에서?
음.
참치 뱃살 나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현희쌤, 이것도 먹어봐요. 자, 아. 아. 어이구, 맛있어요. <laughs>